초소형 LTE 태블릿 올도큐브 iPlay70 mini pro 궁금하시죠? 오늘 iPlay70 mini pro LTE 태블릿을 꼼꼼하게 알아볼게요. 팔 인치의 앙증맞은 크기인데 LTE 통신까지 지원해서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쓸 수 있다는 거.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에 팔 기가바이트 램이면 넉넉하겠죠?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라 앱 걱정도 없고, 무엇보다 가성비가 진짜 좋아서 부담없이 get할 수 있다는 게 매력이죠. 휴대성, 성능, 가격까지 다 잡은 iPlay70 mini pro, 지금 바로 만나보실까요? 한마디로 초소형 LTE 태블릿인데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죠. 써보신 분들 후기를 들어보면 작은데 필요한 기능은 다 있다는 평이에요. LTE, 지피에스, 블루투스는 기본, 배터리도 오래가고 화면도 밝고 선명하다는 이야기가 많아요. 특히 아이들 인강용으로 딱이라는 후기도 있네요. 이 정도면 가성비 최고라고 할 만하죠. 가성비 끝판왕 올도큐브 iPlay70 mini pro LTE 태블릿 리뷰 어떠셨나요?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링크는 더보기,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.